고!
어.
그래서 내 주력 캐릭터 하나 더.
3, 2, 1.
어이씨.
갔다.
개소리 그만해. 좋댔으니까.
자, 루치 대 울키. 이거는 루치가 유리한 전이에요. 근데 메루치? 요즘 그냥 개공짜, 상공짜, 말공짜, 개씨공짜라고 표현할 수 있죠.
진짜 꺼냈어 루치를? 아, 근데 존나 불리한데 이거?
와, 근데 불리한 건 맞아요.
아니요.
불리한 건 맞는데 근데 메가 루치 요즘 손 좀 안 풀어놔가지고 조금 애매할 겁니다.
아, 씨발 내 말이 좆됐네 이거.
상관없는데요?
상관없는데 원래.
네, 상관없는데요.
어디가 상관이 없지? 아, 그리고 이거 루치 쳤어야 되는데. 아, 처음에 Q 꼬여가지고.
이거 순보 길어져가지고 초보자 의미 없습니다. 이거 지금 개소리예요. 그냥 흘리시면 되고요, 님들. 전 사전에 차단합니다. 개소리 하는 거.
왜 태그를 걸지?
자, 그냥 팩트만 얘기하는 겁니다. 팩트만. 자, 이러면은 울키는 그냥 6 찍고서 유습자에 들어가야 되는데 루치가 요 버전 와가지고 상향 존내 당했어요. 개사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야,
자, 이건 팩트 아닌가요? 좀씩?
이게 꼭 맞는 소리지.
존나 사기입니다. 이게 원래는 울키 그냥 뭐 해방 배우고 뭐하고 이러면 그냥 지지쳐야 되는데 이 버전은 조금 더 할 수 있는 그런
아, 그냥 사기 아이가.
캐릭입니다.
이래 안 피해지는데.
울키는 어쨌든 간에 leveling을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 순간에 무조건 킬을 따입니다. 개조루치이기 때문에. 자, 이러면은 여기 아직 자, 킬 따이죠.
간장해라.
자, 메루치 뭐죠 지금?
한잔 할게.
각성했나요? 조금 다릅니다 지금 플레이.
한잔.
뭐죠? 평소에 내가 알던 그 메루치 아닌데요.
아, 좆됐네 이거 샘저.
샘좀 좆되긴 했어요 진짜.
한잔.
아, 처음에 치는 거 같다. 앞만 봐도.
치는 거 맞다 드립 치는데 이거 순보가 359로 바뀌어가지고 못 따라가요. 칠 수가 없습니다.
아, 씨발 뻔했네 살짝.
네, 이건 너무 뻔했죠. 지금 최대한 천천히 때리겠죠?
아, 뭐야 개 씨바로는.
와, 역시 천천히 때리면 이게 순보 쓰면서 나가면은 이거 직원 데미지 늦게 들어갈 때 있거든요. 그거 딱 들어간 거죠.
개소리 많이 해.
봐라 하고서 평타 한 마리. 예?
뭐야 이거. 아, 다 자른다.
어디에다 자르죠?
어떻게 다 못 자르지?
이 새끼 뭐 돌았나?
알았어.
자, 이러면은 두 마리, 세 마리, 두 마리 킬까지. 이러면 오히려 루치가 이득 받고요. 저 두 마리 준다고 해서 지금 게임이 안 달라지기 때문에.
개소리 그만해.
자, 우리 지금 씨발 잠깐만 좆됐는데요 그냥 상황?
잠깐만, 씨발 재밌게 들어오네. 아, 가보자.
잠깐만, 메루치 뭐야 이거? 내가 아는 메루치 아닌데 진짜로?
자, 메루치 지금 상황 존내 좋습니다.
아, 안 열린다.
존내.
그래서 그만.
안 열리고 있나?
아니, 캐릭 자체는 당연히 루치가 존내 유리합니다. 근데 여기서 울키가 얼마나 잘 흔드냐 싸움이에요. 저건 뭐 가봤자 의미 없죠. 그냥 집사 들어가겠죠. 샘? 샘 판단 맞. 샘 판단도 좋습니다. 이거 집사 어차피 1kill 가져가봤자 크게 의미 없는 것도 맞는 말이기 때문에 바로 따라가죠. 아?
아, 뭐야 이건 개소리는. 아, 안 질러졌네.
못 찔러가지고 상관은 없지만
임팩하겠다. 벌레 야비리.
당연히 빼가죠. 두 마리.
죽고 시간 안 되고.
1kill 딸 수 있는 시간은 됐지만 그냥 임페 잘라야죠. 그럼 이러면은 울키는
네 마리? 다섯 마리?
야리를 주면서 이건 1kill 주더라도 그냥 가는 게 맞았죠, 빠르게.
오치 와보자.
근데 루치가 뭔가 조금씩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에코 잡고.
지금 조심해야 되는 타이밍이에요, 루치.
아, 애매하네.
슬슬 날지 조금 남았을 텐데 싼 에코 슥 돌 겁니다. 그쵸? 에코 쓱 써주면서 20레벨까지 맞춰주고. 자, 울키가 지금 중요한 거는 12레벨을 찍으려면은 어떤 판단을 내릴지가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샘 먹겠다는 거죠. 이거 헤로석 다 거든요.
어째 써줘.
못 쓰는데요? 어떻게 쓰지 이걸?
아, 잠깐만. 씨발 끝까지 따라오노.
이거 하루 이틀 하는 것도 아니고 당연히 안 써집니다 이거. 지맛 어? 안 터졌고.
계속 그만해.
유광권 그냥 빠르게 빼야죠. 잠깐만, 매치 뭐야? 잠깐만요.
아, 적자.
조금 달랐어. 이러면 샘턴 안 가고 임팩 정도? 자, 이러면 샘턴 잡겠죠, 이렇게. 샘턴 잡아야겠죠? 하시는 게 어차피 어? 이거 랑각 먼저 돌죠? 저 못 먹어요. 울키 이거 따라올 바에 임페 그냥 샘 가는 게 맞았다. 자, 이러면은 이번 턴에 손에 존내 봐가지고 턴에 턴 나왔습니다, 루치.
딴다 내가 내려.
내리세요. 관심 없으니까요. 자, 이러면은 바로 한 마리 먹어주고 아직 힘이 나오려면 멀었습니다.
아,
이거 루치 코가 나오고 나서 압박 들어가면은 우리 기술 못 쉽니다.
아, 걔 따라갔다. 이거는. 아,
왜 따라온 건지 모르겠습니다. 집사 그냥 1kill 따고서 따라오는 게 나았지. 따라와도.
지금 근데 울키가 엄청 불리한 건 아니에요. 루치가 코어가 나오긴 했지만 한 번 먹고 나서 잘 비비면은 또 할만합니다. 잘 좋았어요.
아, 씨발.
이거 압박 좋았습니다. 에코 먹어주고 짤 앞에 잘라주고 판단 좋아요. 자, 울키도 12레벨 이번 거 먹고 찍어주고. 자, 위정 야베리까지 해놨을 건데
뭐야?
어?
아, 씨발, 공개상 안 사줬노? 아, 공개상은 나왔는데, 아. 아, 짜증나네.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헤르송만 박았으면 됐는데 기회를 줬습니다.
아, 공개칸, 씨발, 공개 누르고 있었는데, 아, 레전드네.
자, 집사 들어가야죠 빨리. 여기서 2kill은 따가야 됩니다. 자, 한 번 더 살아서 이건 꽂고 포션 먹으면서 데카이.
아, 안 도네, 씨.
그래서 그만.
니가 하는 개소리가 가만히 있어. 아, 공개 샀는데 공개 안 사준 거 레전드네. 뭐야, 이거 탱 꼬이는 거. 아.
상관없어요. 루치 그냥 쭉 따라가면 됩니다. 저 해방 쿨 자체가 길고 해방이 22레벨 찍어야지 이제 란사까지 배우는 거기 때문에 지금 뭐 100% 상황까지는 아니에요.
이렇게.
루치 방금 신가를 미리 눌러놨기 때문에 어?
죽어.
오케이.
아, 못 살래.
이거 루치는 그냥 계속 따라다니면서 탱값 빼주면서 들어가주면 됩니다.
알려줘.
21이 뜨려면은 5,000원 경험치가 떠야 되는데 5,000원 경험치를 못 띄워요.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띄우기가. 지금 울키가 이기려면 해방 한번 더 먹으면서 최대한 시간 벌어야 됩니다.
이래, 그냥.
그래서 걸어놓고 죽이면은 신가까지 떨어지면서 신가 주워 먹겠죠? 날지.
아, 오늘 씨발 때린다.
타이밍 좋았고요.
아,
이렇게 죽고요.
알려줘.
리듬 게임 한번 가보자. 리듬.
타이밍 좋았고. 자, 이제 중요하죠. 여기서 데카이 난각 평타 신가로 씹어주고 포션.
예설, 씨발 죽어. 어차피 태가 살았어.
아, 근데 이거 포션 방금 사줬는데 먹고서 살아서 올라가서 바술턴까지 딱 잡았으면 예술이었지만 뭐 살짝 아쉽다 정도.
어떡해.
지금은 울키가 불리합니다. 해방이 돌았을 건데 해방도 빼줘야 됩니다. 이거 해방 무조건 두 번 돌리고서 이겨야지. 지금 상황은 22가 절대 안 나오거든요.
어딨노? 빨래 소리 한다.
루치는 그냥 쭉 따라만 가면 되죠 이제.
어차피 템 싸움 하고 뭐하고 해도 루치가 개패기 때문에 저거 데미지가 존나 높아요.
아니,
산후까지 달려있기 때문에.
에코 달래, 그냥. 어?
아, 이거는 3비까지 빼고 날라온 거라 좆됐습니다. 데카이. 자, 포션 먹고 살아줘야죠. 교환권.
아, 안 나와!
아우리 깨기 전에 했어.
포가 한 다음에 손보를 썼으면 살았죠, 방금은. 자, 근데 뭐 죽었고 상관없고.
아, 왜?
자, 울키 포션 없어요.
왜?
신가 쓰면서 따겠죠?
아, 역시, 씨발.
근데 이득이라고는 표현 못하겠습니다.
아우리 깨기.
지금 신돌 나온다고 게임이 안 달라져요. 저는 정확히 팩트만 얘기합니다. 매치 뭐야 이거? 매치가 점나키 오라를 잡아?
아, 개소리 씨발.
데카이 쓰고 타이밍 맞춰서.
뭐야? 이 씨발, 겁나 없다.
아,
코가, 잠깐만, 코가 맞지?
전혀 반칙 아니죠? 이거는 게임이 끝났다. 질 수가 없습니다. 이게 아무리 제가 아까 얘기했지만 란사 몇 번 먹어도
3킬이면 절대 못 이기네.
상키는 그냥 뭐래도
루치가 그냥 전템만 뽑으면 되기 때문에 세 번만 먹고 그냥 보스만 먹어도 끝나요. 그냥 게임. 세스코라고 표현할 수 있죠.
필요 없지.
기술할래?
개소리 할래, 나는.
날코 꺼냈고 코가의 울키 소환턴
튀어. 송화사 못 주는데.
다 줬어요 이미.
잠깐만. 못 뺐을 때.
저때 부분이 제로입니다.
늦은 거 한다 말고.
자, 근데 루치가 지금 울키를 빡빡 따라다니면서 압박을 줘야 되는데 지금 압박이 없어서 살짝 아쉽긴 하네요. 지금 시간 다 벌어주고 있다라고 이제 표현할 수 있죠. 쭉쭉 따라가 줘야죠.
공에서 내 벌레?
어?
오마이?
여기 너야.
대방 찾고요. 란사 들어갑니다잉. 란사 개꿀턴 먹어주고. 자, 여기서 잘해야 돼요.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게 이겁니다.
니 뭐라?
루치는 그냥 차라리 보스를 잘라는 게 나았다.
니 뭐라, 이제. <clears throat> 너 뭐라?
뭐 보스 한두 마리 먹는다고 이렇게는 달라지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먹고요.
에, 봐봐.
검세 살아있는데요. 검세.
개소리, 씨발, 존나 떴다, 이 개새끼야. 어?
자, 지금 게임.
아, 잠깐만.
자, 에로석.
메달까지 깎고, 잠깐만. 좆됐네.
핑화까지 살아있기 때문에 울키는 방금 뭐래도 죽을 수가 없는 상황이었죠.
좋다 생각했어.
아, 잠깐만, 좆됐다. 잠깐만, 살려줘.
자, 메로치 여기까지 운영 잘했는데 압박감이 제로예요 그냥. 그래가지고 울키가 지금 게임이 좀 편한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3kill 한 번만 턴 잡히면 그냥 위험하거든요.
가본다. 가자.
까불어 정말 까불어.
어? 아, 존나 까불짝거리네.
쭉 따라가죠 그냥 쭉. 마테로 킬 못 따고요. 이거 코가 봐라.
좆됐다, 잠깐만.
까불 잠깐만.
메로치 압박 보여줘야죠.
아, 비라, 이거, 씨발, 측발인 건 존나 크네.
기폭 봐라. 킬 하나하나 상납해주고 있어요. 이거 조심해야 되거든요. 지금 루치 전팀도 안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봐라.
까불짝 많이 된다. 잠깐만.
자, 킬 근데 야무지게 쓰고 있고, 잠깐만요. 검수까지 빼주고 해방턴 한번 잘라야 돼요. 근데 해방 한 번 더 먹는다고 게임은 안 달라집니다.
아니, 개소리하고 있네.
문제는
씨발, 시대가 내 거.
압박감을 좀 줘야 되는데 지금 압박이 전혀 없어가지고 울키가 게임 존내 편합니다.
아, 압박 자랑 많이 해, 이제.
그냥 존나.
아, 저기, 압박 자랑하다가, 이 씨발, 보스 먹는 손 없어. 가만히 있어, 그냥.
버스 먹는 타이밍은 아까 있었는데 그거 놓쳤고요. 뭐 지금 먹나 이따 먹나 상관없고요. 그리고
예.
자, 왔어.
잘했어.
자, 울키도 까불짝거리다가 킬 좀 머리 아픕니다. 자, 스턴. 하지만 부작 검색.
아, 내 거 계속 씨발 새끼야. 존나 안 나가네. 아, 스트레스 오네, 게임 하는데?
자, 야무지게 먹어주고 있고요. 킬.
아, 잠깐만, 씨발.
역질사가 보겠죠?
측발비라 존나 거슬린다. 아,
어? 어?
아, 잠깐만. 씨바 죽었어 안 돼.
근데 상관없고요.
이렇게 보자.
아, 역시 우리 팀도 존나 좋다. 개새끼. 아.
좋긴 하죠 당연히. 22 해방만 먹으면은 코가 나오고 뭐하고 하면은 마음 편합니다 당연히.
쭉 가라 쭉. 쭉.
아, 그냥 외과성한테 주지 말고 씨발 그냥 할 걸.
자, 봐라. 맞았고 기폭 신가 피했고 두 대 쳐맞고
아, 뭔데? 씨발 개소리다.
새로 두 대 쳐맞은 거. 근데 생각보다 살짝 단단은 합니다. 스킬 없으면 잡기는 힘들어요.
아, 좋댔네, 씨발.
뭐야 이거.
아, 뭐야 이 개소리는.
잠깐만요. 1kill 더?
유광권.
아, 지랄병, 씨발.
가기 전에 가만있어.
잠깐만요.
얘들 불레.
아, 아니, 신가 눌렀는데.
잠깐만요. 아직 안 끝났어요 게임.
이래도 불레 가만있어. 이 벌레.
올려 올려줬지.
존나 불레네.
아, 좆됐네.
이거 루치 전템 있는 상황에서 네코 있으면은 따다다다당 땅땅땅 끝나버립니다 그냥. 근데 지금은 전템 드는 것보다 그냥 1kill 1kill 싸움 들어가는 게 맞아요.
아, 내 3이라.
봐라. 자, 해방 돌았고요.
이거 왜 때린다.
자, 3kill 1kill 대 3kill.
아, 씨발.
잠깐만요. 아직 안 터졌고요.
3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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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비.
데카이
똑같은 사람 때린다.
데카이에 죽어버리면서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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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clears throat>
아, 씨발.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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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 선수 잠깐만요.
맞아. 아,
이거 유광 쿨 잠깐만 벌면 돼요.
살려줘.
<clears throat> 1kill 대 1kill. 긴장감이 못 도는 상황.
존나 씨발 무서워서 게임 하겠나.
매 선수 상대 어딘지 확인했고요. 자, 쩜 선수가 2kill을 공짜로 주면서 게임 자체는 안 끝났던 상황에서
어딨어? 아니, 씨발, 한참 하네?
자, 쭉 도망간다는 마인드. <clears throat> 쭉
그,
쭉 저기 들어갔죠.
무조건 샀네 씨발.
안 사나.
이건 사는 게 맞죠?
아, 무서워 씨발.
네코 켜주면서 날지 이번 거 맞았으면 게임 끝났겠지만 안 맞고요. 자, 쭉 도망가야죠. 이러면 유광권 안 갈기고, 왜냐면 신가가 있기 때문에 루치는 방금 못 신가 뺐고요?
일로와.
뭐야? 어머!
아, 씨! 씨발, 가.
유광 그냥 꼽았으면 <laughs> 쓸만했습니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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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오, 살았고요. 이게? 지금 네코 켜져 있어서 이러면 그냥
그래서 나 이제 죽으려고 했네.
죄송해.
쫄 필요 없죠. 바로 안 닿죠.
아이씨.
해방도 아직 쿨이고요.
나 미안하다.
데카이 확인했고요.
일로와!
아, 나한테가 왜 또 저러네.
벌레야!
아, 씨발, 내 라이프야.
<laughs> 어.
메루치 그래도 17kill까지는 진짜 깔끔했는데
아, 날지 때렸잖아.
수고했어.
해봤는데. 자, 쩜 선수 무장색을 했네요. 너 thank you.
그냥 가.
자, 조로 이러면은 그냥 레벨 무난하게 찍고 인짤 들어가고 압박 그냥 상대 짤 지르는 거 천천히 압박 들어가주면 재밌지.
<clears throat> 쫓가는 거야, 그냥. 재미없는데?
재밌을 것 같은데요. 자, 조로 선수 그냥 2레벨 무난하게 따로 딱 찍죠.
계속 그만.
초반에 견제 당하기 싫다 이거죠. 이게 맞는 판단이에요. 자, 2레벨 한 두 마리 남았겠네요. 한 마리였고요.
아, 안 되노, 이게. 아.
Q.
이거 먹었어야 되는데 지금 까불짝거리면 위험하죠. 쓱쓱 빠져주고 루피는 그냥 6레벨 찍는다는 마인드로 들어가고 조로 한 번에 4레벨 안 뜨네요. 살짝 아쉽게 안 떴을 거예요. 자, 무장색 루피가 초반에 셀브 없으면은 살짝 위험한 캐릭이기 때문에 오!
이발.
Q! 또 걸어주고 배기로 빠져주고 야비리, 그치, 야비리하게 들어가서
아이. 빨. 아, 맞았어, 내 맛이. 아, 존나 아프네.
맞췄어야 되는 건 맞지만 사실상 맞추기 힘들죠. 쉽지 않죠. 자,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게 이거예요.
아, 이거 욕심이다. 야, 욕심이다, 살짝.
이게 루피가 샘전이 존나 힘듭니다. 근데 중요한 건 임페? 임페도 존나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힘든 전입니다. 근데 무장색은 더 힘들어요. 중요한 건. 아,
아, 타이밍. 이발 때려.
가오를 잡아? 나한테? 그러면 난 역큐 있다. 자, 이러면서 오른쪽에다가 회오리 있죠?
아.
아,
회오리까지 쓱 들어갈 겁니다. 기다렸다 몹젠에서 기다렸다가 회오리. 게임 존나 재밌죠? 자, Q까지 써주면서 W 한 번 더 돕니다. W. <laughs>
개소리 할래?
이래서 무장색하면 좆되는 겁니다, 님들. 이게 원래 무장색이 Q 쓰는 순간에 조로가 Q나 W 끊어주면은 샘을 먹지도 못해요. 이러면 조로 그냥 V셀 들어가도 되고 아니면 샘 압박해도 됩니다. 근데 샘 압박하는 게 더 좋아요, 지금 상황은. 왜냐면 샘에서 지금 루피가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근데 셀브 없이 가는 게 맞나요, 지금?
아니, 씨발. 아, 근데. 아, 임팩 갔어도 됐는데. 아, 잠깐만. 이 개새끼 중계 때문에 또 꼬였네. 아.
포인트가 아니라 이건 중요한 건 샘 한 턴 말렸어도 지금 달라진 게 없습니다.
아. 6을 줬잖아, 그냥. 6 그냥 전에 그냥 먹고 상대 압박 들어갔으면 됐는데.
어차피 소환턴 돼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럼 한 번 주고 나서 또 자는 타이밍 나오기 때문에 상관없어요.
아, 중계, 씨발. 또 말리게 하네, 사람. 나
아니 어디가 나오죠? 뭐 하는 거죠 이거는? 이건 자기 혼자 그냥 멸망했는데요.
아.
자, 중계탄 나올 겁니다.
이 개병새끼 때문에 게임
Thank you.
자, 맞죠?
존나 말린다. 아, 씨발 새끼가.
제가 말했죠 님들 나온다고. <laughs> 근데 중요한 건
아이, 병신 중계 때문에 씨발 손에 존나 났나.
이거 한 번 줬다고 게임은 크게 안 달라져요 아직은.
영어로 발레. 아, 지금 중계 개새끼.
왜 아물죠?
아.
역시는 역시였어요. 제가 말했죠 님들. 역시는 역시다.
아, 중계 이 벌레. 아, 스트레스 존나 오네. 게임 하는데. 아.
먹을 수 있는 스킬 3개인데요.
아, 또 미친 소리 한다, 이 새끼는 또.
개소리 할래?
보스 야무지게 먹어주고 이러면 샘 루피 가겠죠. 이러면 그냥 조로 슥 따라가주면 됩니다. 슥 대기 쓰고 들어가서 슥. 저거 한번 먹는다고 10 안 나오기 때문에 킬도 못 따죠. 샘 최대한 쌓아서 5,000원짜리 경험치 뽑아주겠네요, 조로는. 자, 루피 왼보? 물이라는 거 느꼈을 거예요. 무리데스.
아, 왜 안 나가고 자빠졌는데, 씨발.
아, 존나 크네요. 이거 나가줬으면 게임 존나 달았을 텐데 조로 선수 안 나가줘가지고 기회를 줬다라고 이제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죠.
잘했어.
이러면 10 떴고요. 자, 이제 10레벨. 잠시만요. 보스 판단. 게틀링건 기법까지 꼽으면 먹어지죠. 자, 근데 루피도 지금 바운드맨을 빨리 빼야 되는 상황에서 유섭 소환하고서 그냥 빠르게 먹을 것 같고, 조로는 20이 이제 뜨기 때문에 20공을 먹을 건지 25공을 먹을 건지 아마 20공을 먹을 겁니다, 빠르게. 자, 판단 좋아요. 따라온 거 아주 베스트 판단. 배판.
쭉자.
그거 먹어. 그거 먹으면 돼.
오케이.
이러면 쓰는 게 맞죠? 어? 근데 안 나왔었어요? 살짝 좆될 수도 있었던 상황. 근데 이러면 루피는 그냥 바로 바운드만 끼고 임페로 달려가죠. 바운드만. 자, 루피 먹고 선비 쓰고 왼보 먹을 확률 아니었네요. 조로가 알았기 때문에 안 갔네요. 자, 루피 한 번에 18레벨.
아, 걔 다 졌네. 씨발. 아, 장난해.
자, 오른쪽 보스부터 가겠죠? 오보, 독병, 레드호크, 기폭철, 신가, 평타 먹어주고 킬 따주고 왼보 뻔했죠. 통, 통, 게틀링건까지 해주면서 보스 3마리까지.
아, 정신 개새끼 때문에 게임 졌네. 아, 스트레스 존나 오네, 게임 하는데. 아.
<laughs>
자, 그냥 손가락이 문제입니다, 님들. 그냥 흘리시면 되고요.
아, 씨발, 그럼 내가 불리한데 개새끼 센터당해갖고, 아.
번 킹칸간 들어가주면서. 자, 이러면은
아, 이 새끼 점찌르기라고, 씨발, 앞에서 제사 지내네.
당신이 그러는데요? 내가 할 때마다? 아, 리얼 롱 그런데요?
하다보다 안 그러는데, 발라야.
당신 존나게?
아, 이 새끼 스트레스 존나 온다. 아, 스트레스 개싸이다. 아.
원래 이게 내로남불이라고 자기가 할 땐 모르거든.
개소리 많이 짓거든. 니가 지금 씨발 하는 플레이가. 아, 말아킨다.
말 아끼세요. 이거는 당신 손가락 문제였으니까. 자, 그냥 루피 선수는 그냥 야무지게 보스만 잘라주기.
아, 임페 와서 먹을 상대 그래. 씨발, 이쁘다 막으면 존나 게임을.
지금 게임에 집중하세요. 게임에. 하루 종일 징얼거린다고 게임 안 달라집니다.
게임 발라줬는데 벌써. 졌는데, 발라야, 나 때문에.
어디 가졌죠? 아직 안 끝났습니다. 게임 집중하세요. 자, 뛰어 걸어주면서 점선수 마이크 턴에 당했네요. 자, 이러면은 8kill 선비 자리 못 잡았죠?
이런 똥컴 씨발.
아수라 마그사미 써주면서 포션 열리나요?
나 전화 아프다 저마.
열렸어요. 근데 못 눌렀어요.
아, 똥컴 씨발. 뭘 못 눌러 미친 새끼야. 빨피도 그냥 열렸는데.
했어요. 어쨌든 사줬지만 못 눌렀다고 얘기한 거잖아요. 왜 이렇게 화가 났죠?
아, 니 병신 소리 그냥 듣고 있으면 개따구 존나 아프게 가만히 있어 그냥. 아.
화가 좀 많네요, 조로 선수가. 자, 원희끼리 혹시 딜 250에서 게임하는 건지 몰라도 Q가 약간 반응 좀 느립니다.
아, 진짜로 존나 개새끼야. 아.
역킬 노리러 왔지만 사실상 다른 없음.
뭐야?
오히려 역킬을 주면서 10kill까지 가서 Q 존내 단단하거든요.
아, 세이바 저마.
이 스킬, 아, 스킬을 미리 썼으면 땄죠.
근데 콜인데 어떻게 쓸까 이 미친 새끼야.
아, 그럼 아쉬운 거죠. 자, 이러면은 10kill까지밖에 못 땄고 10kill 남은 상황. 이러면은 소환턴 한번 잡아놔야 되거든요. 오, 컨트롤 바운드만. 자, 가방까지 풀어주면서 드초 아니면 웨코? 웨코 가네요.
아, 스트레스 온다.
웨코 몹이 없죠? 그냥 이거라도 먹겠단 마인드. 킹콩건. 자, 들어가서 아라칼 5마리.
저번에
야비리 보소? 자, 루피 선수 그냥 친구부터 따주겠다는 판단. 이게 맞는 판단이죠. 친구 따고 나서 압박 들어가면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아, 스트레스 씨발. 아.
텅, 텅, 텅. 따라왔고 받고 바술 기폭 걸었는데 바술을 잘못 눌렀어요. 아수라 있거든요. 아니, Q를 썼으면 됐거든요. 아, 뭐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자, 루피 선수 이러면 집 가서 템 정비 해주고 상대 오는 거 받아쳐주기고.
아, 바로 나가줄게.
지지.
아, 이 새끼 중계 개새끼야.
아이고야, 이 떡 놔줍니다. 이 떡으로.
아, 나 스트레스 존나 오네 게임 하는데. 어.